안녕하세요. JK 엉클입니다. HLB는 목요일 시장에 312만 주가 거래되면서 4,200원 오른 81,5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2월 29일 목요일 4시 19분에 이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은 3월 2일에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HLB는 일봉상 모습이 정확하게 지지하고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승을 했다가 조정의 모습을 보였고, 상승을 했다가 약간의 조정, 다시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이 다시 한번 다음 주에 크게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거래량이 현재보다 조금 더 터지면서 양봉을 조금 더 크게 만드는, 그래서 역사적 신고가 85,100원을 넘고 10만원까지 가는 모습을 빠르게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주말을 맞아서 HLB가 현재와 같은 상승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HLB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HLB가 개미털기를 아주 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분봉상 모습에서도 HLB가 목요일 분봉상 흐름에서 이 8만원 근처까지 이때 79,900원까지 오전장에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러한 조정 하락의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8만원 근처까지 상승했다가 조정 하락의 모습을 보인 이유는 개미들의 물량을 더 받아먹기 위한 그런 조정 하락의 모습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8만원의 매도 물량이 깔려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 하락의 모습을 보이자 개미들은 아, 이제 상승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매도 물량을 더 쌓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매도 물량을 한 번에 잡아먹어 나가면서 HLB가 이 위로 81,500원까지 빠르게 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개미들 물량을 뺏기 위해서 상승을 하다가 일부러 급격하게 조정 하락의 모습을 보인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서 개인들에게 멘붕을 시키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이 모습은 분봉뿐 아니라 일봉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23년 2월 20일 외국인들의 엄청난 매수세, 프로그램 매수세로 29,500원, 36,500원 박스권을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죠. 이러한 박스권 매집 행보를 10개월간 하면서 HLB 주가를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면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다 뺏어먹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즉 개미털기를 상승 전에, 즉 박스권 매집 횡보 때 개미털기를 충분히 한 상황이었죠. 박스권 상단부 36,000원대에 주가가 형성되게 되면 의도적으로 주가를 이렇게 빼버리면서 개인들에게 실망감을 주고 박스권 하단부까지 내려가면서 개인들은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그리고 지지를 하다가 또 한 번 상승을 하는 모습을 잠깐 보이다가 또 이러한 식으로 주가를 빼버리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다 잡아먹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이 박스권을 12월, 즉 코스피 이전 기대감, HLB 간암 1차 치료제 승인 기대감, 그리고 진양곤 회장의 증권사 영업점 IR 홍보 시작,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뤄지면서, 그리고 공매도 금지 이후에 HLB 주가는 급격하게 박스권 상단부를 뚫고 이러한 상승 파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세력들이 충분히 매집을 하고 개미들을 물량을 다 받아먹고 이러한 상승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상승 전에도 개미 털기를 했었고, 그리고 현재 상승을 하면서도 이러한 급격한 조정 하락, 즉 단기선 5일선도 깨버리고 그리고 생명선 21선도 깨버리고 다시 한번 그 아래에 있는, 제가 이 부분에서 정확한 반등 자리를 설명해 드렸었는데 이 자리까지 내려갔다가 개인들에게 멘붕을 주고 주가를 단번에 이렇게 올리는, 상승하면서 조정 하락대에도 개미들을 터는 이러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상승이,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이제 바라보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준이 없다면 이런 흐름에, 그리고 본전 4만원, 45,000원 많이 물려있던 이런 가격대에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없었다면 다 벌써 세력들에게 물량이 떠넘겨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신규로 HLB 매수한 분들이 많게 될 것이고, 이전에 이렇게 어려운 시점에서 저와 같이 분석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이제 많이 안 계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 세력들이 정말 악랄하게 개미 털기를 했기 때문에 이 모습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미 털기를 해야지 주가가 더 크게 상승한다는 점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추후에 HLB가 단기 그리고 중장기 고점 부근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이때 세력들은 개미들에게 온갖 호재 뉴스, 이런 뉴스를 던지고 고점 부근에서 세력들의 물량을 개인들에게 떠넘기는 그런 상황도 만들어지게 될 텐데, 계속해서 저는 이 상황이 나오는지 여부도 계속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 등으로 성원을 보내주셔야지 저도 계속해서 이 채널을 운영할 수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급정으로도 제가 열혈 팬클럽 분들에게도 알려드렸었고, 이제는 일반 영상에서도 알려드리고 있는데, 프로그램 매수세, 장중 매수인지 매도인지, 그리고 중요했던 이 외국인 창구의 매매 현황, 장중 매수인지 매도인지 이 여부를 파악하라고 했는데, 역시나 이 핵심을 잘 읽으신 분들은 HLB 주가의 흐름이 잘 파악되실 것입니다. 제가 세세하게 호가창, 분봉상 흐름, 일봉, 주봉, 월봉, 종가지수 이평, 그리고 가격 지지선, 그리고 HLB 주가를 결정하는 주체, 이런 것들을 아낌없이 여러분들에게 다 얘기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참고용으로 많이 사용하시고 많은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계속해서 이 흐름들을 잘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 프로그램 매수세가 크게 크게 나오게 된다면 HLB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이 나왔는데, 추후에는 분명 세력들의 개입, 즉 거래량 증가로 인해서 외국인 프로그램 매도, 공매도 세력들의 매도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큰 상승도 나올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그리고 HLB 공매도 잔고 수량도 매일매일 멤버십 게시글에 올려드리고 있는데, 공매도 잔고 수량도 계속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외국인 창구, 공매도 세력들의 숏 커버링, 그래 숏 스퀴즈 현상이 나오는지 이 여부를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short covering, short squeeze가 그리고 세력들의 상승세가 이어져 나간다면 HLB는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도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나오는지도 여러분들이 계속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월봉상 모습은 아직 새로운 상승 파동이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이론 상승 1파, 2파 조정, 상승 3파, 조정 4파, 5파 상승 이후에 A파, B파, C파 반등 및 하락이 나오면서 삼각수렴이 이렇게 나왔고, 이제 이 삼각수렴 끝자락에서 제가 거래량 동반 상승이 나와야 된다고 했는데 그 모습이 정확하게 나오고, 이렇게 3개월 연속 양봉으로 상승 파동이 하나 시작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월봉상 상승 파동이 이제 시작이라는 점. 이 내용은 제가 열혈 팬클럽 분들에게 22년부터 그리고 23년 이러한 삼각수렴 계속 이어져 나가면서 HLB가 조정 하락의 모습을 보일 때부터 계속 알려드렸는데, 그 내용을 그리고 이전 일반 영상을 통해서 제 말을 한 번 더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꼭 필요한 시점이고, 매매 기준을 쌓기 위해서는 제 일반 영상들, 이러한 이전 영상들, 23년 10월, 11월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멤버십 분들은 장전 영상을 통해서 차트 분석, 그리고 열혈 팬클럽 분들은 제가 분봉상 아주 중요하게 보는 기준선에서 이전의 반등 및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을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영상을 찍고 HLB 그리고 에코프로 상관관계에 대해서 일요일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